좋은 방송 밝은 내일 KBS가 잠시 후 정오를 알려드립니다. FM 98.5MHz KBS 대전 FM 방송입니다.
얼마 전 미국에서 민간 기업 최초로 달 탐사선을 보냈었죠. 이름은 오디세우스. 오랜 방랑과 시련 끝에 고향에 도착한 모험가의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런데 이 탐사선이 달에 착륙할 때 한쪽 발이 그만 달에 돌출된 부분에 걸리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똑바로 선 상태가 아닌 비스듬히 누워있는 상태가 됐는데요. 알고 보니 넘어질 때 다리 한쪽이 부러졌던 겁니다. 달 탐사를 해야 하는데 넘어져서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. 그래서 과학자들은 일단 전원을 끄기로 했습니다. 태양광으로 충전이 될 때까지 2주에서 3주 동안 재워두기로 한 거죠. 넘어진 김에 쉬어가는 우주선처럼 우리도 주말엔 쉬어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전원을 끈 우주선처럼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다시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충전이 될 때까지요. 음악으로 산뜻해질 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생생클래식 아나운서 김진현입니다.